안녕하세요. 자유교회 이진우 목사가 보내드리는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 묵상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에게 함께 하시길 바라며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서로 제각각인 제자들을 함께 모신 예수님께서는 저들에게 분부하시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거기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성경은 예수님께서 함께 모이게 하셨던 제자들을 더는 제자라고 하지 않고 사도라고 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가 훈련하는 자, 배우는 자라는 뜻이라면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신 것은 예수님께서 저들을 모아 저들하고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함께 지내며 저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시고 훈련하신 것은 저들을 사도로 세상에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막상 예수님께서는 사도를 세상에 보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분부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이죠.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의 말씀에 의하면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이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렇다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임재를 뜻합니다. 한마디로 성령 충만을 뜻합니다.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쓴 첫 번째 편지 누가복음에서도 사도행전의 말씀과 똑같은 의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시며 제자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이죠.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오르시며 제자들에게 당부하시길 이 성에 머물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성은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마침내 부활하셔 하늘에 오르신 예루살렘을 뜻합니다. 오늘 묵상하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이 이것을 분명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을 때까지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을 때까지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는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음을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령이 임하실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능력은 무엇입니까? 너무나 많은 교회와 교인들은 성령에 대해 신비한 은사나 능력을 보여주는, 나타내는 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성령께서 사람에게 주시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은사라고 합니다. 은사는 사람마다 필요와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임하실 때 모든 사람에게 공통으로 나타나는 은혜와 능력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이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을 한글 성경은 보호하는 은혜를 베푸시는 스승이라는 뜻의 보혜사라고 번역했으며 영어 성경은 카운셀러라 번역했습니다. 다시 말해 성령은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며 마땅히 가야 하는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룩한 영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에 대해 가르쳐 주시길 모든 것을 가르치시는 분으로 특별히 주님이 가르쳐 주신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성령의 세례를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신 것은 저들이 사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선 먼저 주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깨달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도로 세상에 보내시는 이유는 저들의 야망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사도로 세상에 나가기 전에 반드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 깨달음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보혜사 성령이기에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기다리라고 하신 말씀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여기서 기다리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과 군중들에게 미움을 받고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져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자 많은 제자가 예루살렘을 떠나 뿔뿔이 흩어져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에 계속 머물러 있다간 자신들도 위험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역시 예루살렘을 떠나 도망쳤던 제자들이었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도망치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저들과 함께 걸으며 성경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제자는 자신들과 함께 길을 걸으며 성경 말씀을 가르쳐 주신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심을 깨닫고는 그 즉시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거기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으라고 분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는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순서와 과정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먼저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루살렘에서부터 복음을 전하는 일을 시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예루살렘이 어디입니까? 일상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가정과 일터가 우리에게는 예루살렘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지는 위대한 사명은 지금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삶의 현장과 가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땅끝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일터와 가정이 땅끝의 시작임을 알게 하시어 내 가정에서부터 내 일터에서부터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